이천이십 년도 네, 유월 삼월달 모의고사죠. 네, 고등학교 일 학년 삼십구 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부 사람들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여러분이 남을 무시하고 있거나 거만하게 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주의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아? 이게 원인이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 읽을 때부터 원인 결과를 찾아내려고 생각을 하고 문장을 읽어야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문장을 읽으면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죠. 그죠? 원인이면 결과가 뭐야? 이게 남을 무시하는 거야. 거만한 거야. 그러면 일부 사람한테는 주의를 가지고 그 다음 나머지는 주의를 또 다른 사람한테 주의를 안 가지는 게 그 사람이 남을 무시하거나 거만한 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뭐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요걸 알고 하셔야 되겠죠. 여기서는 지금 그래서 주의를 기울이는 것과 무시하고 거만한 것과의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내용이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주의를 또 찾으세요. 그 두 번째 문장에서 무시하고 거만한 거, 이런 걸 찾으세요. 그것은 단지 명백한 사실을 나타낼 뿐인데 우리가 아마 주의를 기울이거나 관계를 발전시키는 사람의 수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야. 뭐로 가야 돼? 우리가 아마 주의를 기울여. 그 다음 관계 발전을 하는데 뭐가 있을 거예요? 이, 이런데 사람의 수에 대한 한계점이 있다라는 거죠. 어쩔 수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무시하고 거만한 게 아니라는 얘기야. 왜냐하면 한계점이 있으니까. 주의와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게 그 사람한테 주의를 주는 거는 사람의 숫자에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이죠. 무시하거나 거만한 게 아니다. 일부 과학자는 우리가 안정된 사회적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의 수가 우리의 뇌에 의해 자연스럽게 제한될지도 모른다고까지 믿는다. 그럼 왼쪽은 뭐예요? 주의하고 관계 발전은 어디 있어요? 안정된 사회적 관계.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 제한이 돼 있는 거예요, 얘도. 한계, 제한, 이게 키워드죠. 안정된 사회적 관계를 마련하는 이 사람의 수에는 제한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일부 사람한테는 주의를 가지는데 일부 사람한테는 주의를 가질 수가 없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건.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러빈 듀벌 교수는 우리의 마음은 정말로 최대 백오십 명의 사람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뿐이라고 설명했다. 의미 있는 관계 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사람하고 정말 아, 난 친하다, 괜찮다. 백오십 명으로 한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제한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우리가 모든 사람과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모든 사람하고는 안 돼.
왜냐면 한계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하다는 말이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됐죠? 그럼 주제 문장은 뭐예요? 모든 사람과 안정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다. 제한돼 있다. 쉽지 않다보다 제한돼 있다. 한계가 있다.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죠. 되죠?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톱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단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pay attention to가 돼서요. 일 번 pay attention 어디 어디 쪽으로 관심을 기울이다. 주의를 가지다. 기울이다. 두 번째는 dismissive, dismissive가 되죠. dismissive. 남을 무시하는 형용사입니다. 세 번째는 arrogant라고 발음이 되고요. arrogant, arrogant, snobbish란 말도 있어요. 거만하냐는 뜻이에요. arrogant, snobbish 같은 뜻입니다. 남을 무시하는, neglect로도 같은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무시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네 번째는 reflect가 돼서 반영하다, 반사하다의 뜻으로 나오죠. 일 번 첫 번째 빛을 반사하다. 그래서 어떤 사실을 반영하다. 자기 성찰하다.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hard fact가 돼서 명백한 사실을 의미해요. 어려운 진실, 명백한 사실. limit는 제한이라는 뜻 아시고요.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The number of가 돼서 육 번 뭐뭐 뭐뭐의 숫자가 되겠죠. stable 일곱 번째 안정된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뭐 넘어갑니다. 쭉쭉. 네, capable of가 돼서 뭐뭐할 능력이 있다. capable of 뭐뭐할 역량, 능력이 있는. 저 아홉 번째 meaningful. meaning 의미란 뜻이잖아요. 의미 있는.
Relationship은 관계고요. Maximum은 최대입니다. Maximum이 되고요. 최대치, 최소치는 minimum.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죠. 십일 번 마지막 assume이 가정하다의 뜻이 있죠. 가정은 영어로 assumption이 됩니다. Assumption. 네, 이렇게 명사 뜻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단어 정리합니다. 어, 요 부분은 좀 어렵지 않게 그냥 바로바로 되는 부분 같아요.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자, 자기가 이제 직독직해 다 하고 이렇게 짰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나하고 맞춰보는 거죠. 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어느 쪽으로? 몇몇 사람들 쪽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과 다른 사람한테는 아니야. 몇몇 사람한테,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은 아니야. 에 집 주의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한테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doesn't, 요렇게 괄호를 요렇게 열고 요렇게 닫아야 되겠네요. 몇몇 사람들한테는 주의를 기울이는데 몇몇 사람들한테는 다른 사람들한테 아니야. 이렇게 한다는 거는 doesn't mean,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네가 뭐 하고 있은 거야? 네, 남을 무시하고 있는 중이다. 혹은 거만하고 있는 중이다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네, not others 라고 써주시고 attention이 되겠죠. 관심을 다른 사람한테 기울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거는 네가 남을 무시하는 것, dismissive한, dismissive한 거나 arrogant하다는 거를 의미하는 건 아니다. 내릴게요. 그것은 단지 나타낸다. 예, 명백한 사실을 나타내는데 한계점이 있다. 어디에 대해서? 숫자, 뭐의, 사람들의 숫자의 한계가 있다. 우리가 가능하게 주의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의 한계죠. 혹은 발전시키는 거죠. 관계를. 왼쪽을 집중하거나 관심을 기울이거나 내가 이 사람하고 관계를, relationship을 가지고 가는 거가 바로 attention이 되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됐다? Limit가 있다. The number of people이라고 써주시면 더 낫죠. 사람, 딴 거에 대해서 한계점이냐, 사람들의 숫자의 한계점이 있다. 해석이 안 되시는 분은 다시 뒤로 돌려서 보세요.
그것은 단지 반영한다. 명백한 사실을 반영하는데 limit, 에, 한계가 있다. 어디에 대해서? 숫자에 대해서. 누구의? 사람들의. 우리가 가능하게 관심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예요. 그리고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인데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됩니다. 자, 몇몇 과학자들은요, 심지어 믿습니다. that 이하라고 믿는데, 사람들의 숫자는 with whom, 그들과 함께 우리가 계속해서 할 수 있어. 안정된 사회적 관계들을 그 사람들과 함께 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얘가 주어야. 그리고 얘가 동사야. Might be limited. 제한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연적으로 우리의 두뇌에 의해서 내가 여기에 limit가 생겨. 근데 이 limit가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 두뇌가 그 정도밖에 안 돼. 역량이 그 정도밖에 안 돼. 왼쪽을 social relation, relationship으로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가는 거죠. 사회적인 안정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건 우리 두뇌가 수용을 못해. 막 천 명, 이천 명이 안 돼. 딱 제한이 돼 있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자, 교수 로빈 두발은 설명해 왔다. That 이하를. 우리의 마음은 오직 진짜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의미 있는 관계들을 뭘 가지고? 최대치를 가지고. 뭐의 최대치? 대략 백에서 오십 명. 아, 백오십 people이군요. 백오십 명이군요. 백오십 people. 이 사람들이 맥시멈이야. 뭐 할 수 있는 거? Meaningful relationship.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meaningful하고 똑같은 뜻이 뭐예요? 그래서 stable 있죠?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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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정된 의미는 똑같은 말이죠. 까지 됐죠? 자, 그것이 사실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가정하는 것은 안전합니다. 뭐라고? 우리가 진짜 친구가 될 수 없어. 모든 사람한테는 될 수가 없어. 진짜 친구. 진짜가 의미 있는 이지 뭐. 얘랑 또 똑같은 말이야. 진짜 친구가 되는 게 뭐야? 이게 의미 있는 관계 설정이 되는 게 아니야? 이게 not everyone. 모든 사람한테 될 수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한계점을 갖고 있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럼 여기서 전체 문제 키워드는 뭐다? Meaningful relationship 이 되는 거는 limit가 있다. 뭐에? 숫자에 숫자, 숫자, 숫자 기억하면서 해야 돼. 숫자의 한계성이야. 다른 거의 한계성이 아니다. 여기까지 주제 문장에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우도록 할게요.
어, 네, some people and not others. 몇몇 사람들한테는 몇몇 사람은 아닙니다. Paying이 주어고요, 일 번. 동명사 주어고요. 그래서 동사는 doesn't를 썼습니다. 삼인칭 단수 취급했어요. 동명사 주어. 두 번째는 pay attention to고요. 그 다음에 develop a relationship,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이 사람들하고 발전시키니까 뒤에 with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the number of people 이렇게 나오잖아. 사람들이 나오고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면서 얘를 꾸며주는 구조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여기 who 생략돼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여 뒤에 들어가야지. 얘하고 얘하고 중복되니까 얘를 안 쓴 대신에 관계대명사 who인데 who도 생략한 거야. 왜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그래서 pay attention to가 꼭 있어야 되고 or 다음에 relationship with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전치사가. 왜냐면 people을 뒤로 빼면 여기 뒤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 자리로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치사 to 뒤에 people, the number of people, with the number of people 이렇게 생략이 된 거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표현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 여기 people 여기 앞에 얘랑 또 똑같은 뜻이 어떻게 쓸 수 있겠냐? 혹시라도 to whom을 쓸 수도 있고 or 다음에 with whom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럴 때 얘를 안 쓰는 거죠. 전치사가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아시다시피. 자, the number of people, 사람들의 숫자가 되겠죠. 여기 with whom 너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명사가 있고 with 다음에 whom을 쓰고 뒤에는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겠죠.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나는 봤다. 탐을 봤는데 플러스 제인이 걸었다. 탐과 함께. 이거 아시잖아요. 그럼 탐하고 탐하고 중복되니까 뒤에는 탐 안 쓰는 대신에 with whom을 써야 되잖아요. 요 얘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 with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여기 뒤에 들어가요. with people 이렇게 돼요. 그 사람들과 안정된 사회 관계를 계속할 수 있다라는 그 사람들의 숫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Be limited, 제한을 받게 되는 거고요. 수동태 표현 썼다라는 거. 그래서 naturally 부사로 쓰게 됩니다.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죠. naturally 부사. 다섯 번째는 be capable of, 뭐뭐 할 역량이 있다.
그래서 동사에 반드시 얘가 전치사죠. 동사에 ing를 쓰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수고 많으셨습니다.